10년 전 세브란스 병원에서 홀로 사투를 벌이던 형님은 얼마 전 사랑하던 어머니를 보내셨고 결국 자신의 생명까지 위태로워진 외롭고 절망적인 상태였습니다. 가족들 중 아내와 제가 제일 먼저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형님의 사정을 잘 알았기에 저는 며칠 시간을 내어 서울로 올라가 간호하며 하나님을 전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고통 가운데 신음하시는 형님 곁에서 3일을 지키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키실 것을 위로하며 성경을 옆에 두고 무거운 마음으로 병원을 나왔습니다. 그날이 주일이라 병원 앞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에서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라는 찬양을 고백하는 가운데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사하게도 형님은 위기를 넘기셨고 우리 부부를 찾아오신 후 교회에 와서 주님을 영접하셨고 얼마 지나지 않아 소천하실 때에 평온한 얼굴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10여 년 신앙생활을 통해 만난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셨습니다. 나의 실패와 좌절, 육체적, 정서적 탈진 속에서도 나타나 도우시고 절망의 끝인 죽음 앞에서도 나를 일으키시는 주님이심을 굳게 믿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낙심과 불안이 찾아올 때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는 말씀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누군가 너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조롱할 때도 나는 그분은 지금 여기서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 라고 선포할 것입니다. 나를 건져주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자랑하며 영원히 찬송하겠습니다. 우리의 임마누엘 주님을 함께 찬양합니다. 아멘.